그래서 근손실 날까봐 지금 근 보충하러 노포원정 떠납니다. 범일역 1번 출구에서 100m 거리에 있는 바로 동막골 뒷고기라는 뒷고기 맛집으로, 뒷고기의 유래는요. 안녕하세요. 두 명이요. 안쪽으로 들어가도 되죠? 감사합니다. 메뉴판인데요. 저는 오늘 뒷고기 먹으러 왔어요. 사장님, 저희 뒷고기 4인분이요. 술은 대선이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음식 주문하면 상추 겉절이, 양파절임, 백김치, 멜젓, 쌈장, 양파절임, 그리고 아니 이 비싼 명이나물까지 나와요. 오늘도 대선 너와 함께. 짠! 여기는 숯불 뒷고기인데 숯불 냄새가 엄청 좋아요, 진짜. 멜젓이랑 마늘 구워줘야죠. 이렇게 기본 겉절이도 엄청 맛있어 보여요. 엄청 상큼해요, 뭔가. 그냥 소주 한 병 먹을 수 있을 맛? 감사합니다. 4인분인데요. 약간 항정살 같이도 보이고 감자까지 나와요. 5,500원에 4인분 이 정도면 양 많죠. 기다리는 동안 한 잔. 막 나온 따끈따끈한 포슬포슬한 계란찜. 뜨거워. 맛있어.
소고기 같다.
진짜 이건 소고기 같아, 약간.
그냥 소금에 한 점. 진짜 소고기 같아. 약간 토시살? 진짜 이 고기가 진짜 엄청 특이한 게 소고기 맛이 나요. 신기해. 이번엔 명이나물에 노릇노릇하게 구운 한 쌈에 쌈장 찍어가지고 명이나물 쌈 먹었어? 명이나물이 진짜 맛있어요. 짠! 이번에는 멜젓. 오, 멜젓 찍은 거. 제주도 맛. 쩌리. 이번엔 쌈 싸 먹어볼게요. 내가 좋아하는 고기 두 점에 김치 넣고 양파 넣고 쌈장 듬뿍 넣어가지고
근육이 생기.
사장님, 저희 된장찌개랑 공깃밥 하나요. 네. 아니, 이렇게 기다란 거는 항정살 맛이 나고 이거는 소고기 토시살 맛이 나요. 너무 맛있어. 아, 뭐 자꾸 잘라. 그냥 한 입에 엄청 크게 넣어야 맛있지. 자를 게 어딨어, 여기. 한 입에 그냥 왕 넣어야지. 감사합니다. 된장찌개랑 공깃밥을 시켰더니 이렇게 한국인의 밥상이 <laughs> 한상 차려졌어요. 오, 꽃게 된장찌개다. 오, 실해. 완전. 꽃게 향 엄청 많이 나. 아, 그치?
꽃게탕인데?
완전 꽃게탕이지, 그냥.
그냥 꽃게탕.
사장님, 저희 비빔국수랑이요. 이거 뒷고기 1인분만 추가 더 되나요?
1인분 추가. 감사합니다. 이 고기랑 백김치 구운 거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마지막이야.
빙고바다 욕하지마 골목을 헤매고 다녀도 내 생일 봄날은 간다. 나는 야인이 될 거야. 어두운 세상 헤쳐가며 나는 야인이 되겠어. 난 이제야 깨달았어. 열 번이라도 천 번이라도.
오늘의 후기, 오늘 다녀온 동막골 뒷고기. 진짜로 뒷고기집이라고 말 안 하면 절대 모를 그런 맛이었어요. 진짜 항정살 맛이 나고 소고기 토시살 맛이 나는 게 너무 맛있었고 질긴 것도 하나도 없고 비린 것도 하나 없고 누린내 같은 거 없고 진짜 맛있었어요.
왜 부산 토박이들 맛집인지 알겠는 그런 집이었고 내가 여기 살고 있음에 항상 감사할 뿐이죠.
짠!
다음에 또 맛있는 맛으로 돌아오는 유도방구 될게요. 모두들 행복한 밤!